안녕하세요. 강소율 프로입니다. 소율메이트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 만 명이 돌파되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구독자 만 명 이벤트로 준비했던 소율프로의 맛보기 레슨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정말 많은 분들이 영상이랑 고민사항들 보내주셨는데 제가 모두 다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일 인 유튜브로 진행하다 보니 이번에는 소수의 인원만 뽑아서 진행하게 되어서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 진행하게 되면 그때 또다시 응모해주세요. 우선 첫 번째 소율메이트 분을 모시겠습니다. 이분은 닉네임을 바다곰으로 신청해 주셨어요. 구력은 일 년 반 정도 되셨고 사월에 첫 라운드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가장 큰 고민은 훅구질이라고 하시네요. 한번 스윙을 보겠습니다. 우선 바다곰님의 스윙을 전체적으로 딱 보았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스윙의 순서와 리듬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스윙의 시작을 골반으로 시작했다가 골반으로 시작해서 다운스윙도 마찬가지로 골반으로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스윙의 리듬과 템포가 약간 빠르신 것 같은데요. 스윙의 순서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골프는 신체의 한두 개의 관절만 사용하는 운동이 아닌 전신의 모든 근육을 사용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순서와 일정한 리듬, 템포만이 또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백스윙 스타트는 헤드, 손, 팔, 어깨, 몸통, 그리고 하체 순으로 시작되어야 상체 꼬임도 최대한으로 할 수 있고 모두 한 방향으로, 한 길로 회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다곰님처럼 반대로 하체부터, 골반부터 회전하게 되면 손과 헤드가 가장 늦게 출발하게 되겠죠. 그리고 헤드는 닫히면서 이렇게 닫히면서 올라갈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백스윙 끝에서 반동으로 인해 몸의 전체적인 회전 방향보다 손과 헤드가 뒤로 젖혀지게 됩니다. 이미 손과 헤드가 몸에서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다운스윙 시 일관성 있는 정확한 스윙을 하기가 어려워지는 건데요. 매번 손의 타이밍에 따라서 결과가 좌지우지 될 것입니다.
바다곰님이 훅구질이 많이 난다는 건 제가 유추해 보건대 백스윙 시 하체부터 회전하면서 헤드가 닫혀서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시 더욱 손이 돌아가며 돌아가며 닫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하체는 견고하게 잡아두시고 천천히 헤드와 손부터 그리고 차근차근 상체를 회전하면서 마지막에 하체가 돌아가도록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약간 백스윙 시 헤드가 열리면서 올라가는 느낌이 맞습니다. 바다곰님처럼 하체 먼저 시작하는 스윙 보여드리겠습니다. 급하게 빨리 시작하지 마시고 천천히 헤드부터 상체를 회전해 주세요. 이어서 두 번째 소율메이트 만나보겠습니다. 이분은 구력이 일 년 반 정도 되셨고 핸디는 구십 대 초반 정도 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모습이 손석구님 닮으셔서 용인 손석구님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가장 고민이신 부분이 scooping이라고 하셨고 scooping에 의해서 탄도가 높게 나오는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요. 앞모습 스윙은 보지 못하고 약간의 사선 방향의 스윙만 봐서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저는 scooping보다는 다른 부분이 더 보이는데요. 스윙을 보니 좌우 회전은 잘 하고 계시는데 좌우측 체중 이동은 전혀 안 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면 피니시 시 오른발에 체중이 많이 남아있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백스윙 시에도 체중이 좌우 불분명한 상태에서 회전만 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드레스 시 과하게 팔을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뻗고 계신데요. 팔로 백스윙을 올렸다가 다운스윙도 마찬가지로 팔로 내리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좌우 회전은 하지만 팔로만 백스윙을 들어서 팔로만 다운스윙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체중을 우측, 좌측으로 이동하면서 몸통으로 스윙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체중이 불분명하게 회전만 하게 되면요, 팔과 손에 의지해서 스윙할 확률이 높아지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코킹 또한 풀리면서 맞을 확률이 커집니다. 다운스윙 시 lagging 동작과 다운 블로우 임팩트는 손과 팔로 만드는 동작이 아닌 몸통 회전에 의해 회전에 의해 손과 팔이 딸려오면서 나오는 따라오는 동작입니다. 그러니 용인 손석구님은 팔의 긴장감을 풀어주시고 몸통 회전으로 백스윙 하셨다가 백스윙 시에는 체중이 오른발 안쪽에 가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다운스윙 시엔 체중을 왼발로, 특히나 왼발 뒤꿈치로 밟으면서 몸통으로 회전하며 스윙해주세요. 이 손과 팔에 힘을 빼주시고 공을 맞추려는 생각 없이 몸통으로만 스윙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먼저 용인 손석구님처럼 몸의 체중 이동 없이 회전으로만 손과 팔로 치는 스윙 보여드리겠습니다. 손과 팔에 힘을 자연스럽게 빼주시고 체중 이동과 몸통으로 회전해주세요. 세 번째 소율메이트 만나보겠습니다. 이분은 닉네임을 센슈 돌돌이로 신청해 주셨습니다. 짧게 센슈님으로 지칭하겠습니다. 이분은 구력은 한 이 년 정도 되셨고 핸디는 아직 백돌이라고 하십니다. 가장 고민이 낮은 훅성 구질 혹은 대왕 슬라이스가 나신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좌우 체중 이동도 원활하시고 몸의 회전 또한 막힘없이 이뤄지는데요. 자세히 보니 한 가지 문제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센슈님의 옆모습 스윙을 자세히 보면 몸의 회전 방향이 살짝 올바른 스윙에서 벗어난 걸로 보이는데요. 어드레스 시에 이 상체 각에 맞게 회전하기보단 몸이 수평 회전하는 걸로 보입니다. 만약 공이 지면에 있는 게 아니라 어깨 위치에 있다면 몸이 수평 회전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골프는 공이 지면에 있죠. 상체각을 조금 앞으로 숙여서 스윙하게 됩니다. 이럴 때 몸의 회전 방향이 최대한 이 몸이 숙여진 각도와 일정하게 회전해야 공을 정확히 그리고 일관성 있게 맞출 수 있습니다. 센슈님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도 다운스윙도 몸의 회전 방향이 수평 회전이기 때문에 백스윙 시엔 손과 헤드가 공으로부터 뒤쪽으로 뒤쪽으로 멀어질 수밖에 없고, 멀어진 손과 헤드를 또다시 수평 회전하며 왼쪽으로 많이 회전하기 때문에 헤드가 공에 진입할 때 다시 안쪽으로, 안쪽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크고 페이스 또한 굉장히 닫혀 맞을 확률이 큽니다. 훅이 나는 것이 두려워서 헤드 페이스가 열려 맞게 되면 헤드의 진입 각도는 in으로 들어가면서 헤드는 열려 맞으며 공이 깎여 맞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왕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제가 드리는 팁은 회전 방향을 이렇게 뒤쪽이 아닌 약간 앞쪽으로, 백스윙과 팔로스루 모두 앞쪽, 위쪽으로 회전하며 약간 센슈님 느낌에는 out, out으로 스윙해 주시면 나아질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과하게 해주셔야 느낌 찾기 수월하실 거라는 점 한번 시도해 보세요. 우선 센슈님처럼 수평 회전하는 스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과하게 위쪽으로 들면서 스윙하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치셔야 되는 건 아니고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올바른 궤도로 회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소율메이트 만나보겠습니다. 이분은 구력이 십 년 정도 되셨다고 합니다. 구십 대 초반 정도 치신다고 하는데요. 가장 고민이 다운스윙 시 수직 낙하에 대한 이해가 잘 안 된다고 하시네요. 원하는 닉네임은 달려 쩌꺼라고 하셔서 짧게 달려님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제가 봐도 확실히 다운스윙에 문제가 있어 보이십니다. 지금 다운스윙 시 수직 낙하 동작을 연습 중이신 걸로 보이는데요. 다운스윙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스윙 시 헤드가 올라가는 길을 스윙 플레인이라고 하는데요. 다운스윙 시에도 이 스윙 플레인과 비슷하게 내려와야 보기에도 깔끔하고 결과 또한 일관성 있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어드레스 시 이 샤프트의 각도대로 백스윙 플레인이 만들어지고 다운스윙 시에는 백스윙 올라간 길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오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스윙 플레인이 아닌 이렇게 나오도록 올바르게 몸동작을 해주는 겁니다. 손과 헤드로 인위적으로 스윙 플레인을 만들게 되면 그건 플레인이 아니라 그냥 손으로 치는 스윙이 돼버립니다. 달련님 스윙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이 상체각의 변화인데요. 백스윙 시 상체각을 잘 유지하면서 회전하셨다가 다운스윙 시 이 척추각이 살짝 뒤쪽으로 변형되며 뒤따라 팔라인도 변형되고 손도 헤드도 뒤쪽으로 떨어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손과 헤드가 수직 낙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몸의 회전과 같이 보면 이것은 수직 낙하가 아닌 그저 뒤로 처지는 동작입니다. 다운스윙은 이미 시작되었는데 손과 헤드가 몸보다 뒤로 처지게 되면 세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일 번은 뒷땅, 이 번은 훅, 삼 번은 생크입니다. 헤드가 뒤에 있는 채로 그대로 맞게 되면 뒷땅이 나오고 뒤에 있는 헤드를 손으로 돌리면서 오면은 훅이 나게 되고 헤드가 뒤에 있는데 열려 맞게 되면 생크가 나게 됩니다. 제가 드리는 팁은 지금 당장은 다운스윙의 이 수직 낙하 동작 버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약간 엎어치는 듯한 느낌으로 몸통을 돌려주셔야 합니다. 다운스윙 시 몸을 오히려 뒤로 젖히면서 스윙을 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고치기 위해서는 상체가 앞으로 약간 숙여지면서 조금 덤벼드는 느낌이실 겁니다. 몸이 덤벼지면 손과 헤드도 덤벼질 텐데요. 일단은 몸의 동작이 우선이기 때문에 몸 동작부터 먼저 바꾸고 몸 동작이 바뀌게 되면 손과 팔의 동작은 차차 스며들면서 바뀌게 될 겁니다. 약간 엎어지는, 덤벼지는 다운스윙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우선 달련님처럼 다운스윙 시 척추를 살짝 뒤로 젖히면서 하는 스윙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달련님이 하셔야 될 몸의 느낌, 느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운스윙 시 뒤로 처지는 게 아닌 몸의 각도대로 그대로 가지고 와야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네 분의 소율메이트 분을 모시고 간단하게 맛보기 레슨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단 한 번의 스윙만으로는 정확하게 집어내드리기엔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보내주신 스윙을 보고 또 보고 여러 번 돌려보면서 제가 유추하여 알려드렸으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도 어 약간 내 스윙이랑 비슷한데? 고민이 비슷한데? 하신 분들은 오늘 저의 피드백을 참고하여 한번 연습해보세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소율메이트 여러분, 그리고 곧 소율메이트가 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저는 계속해서 유익한 영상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소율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